안녕하세요. 윤쌤 열린 한국어입니다. 초급 3 제2과 분실물 이 시간 38쪽을 공부합니다. 문법 알기. 어떤, 어떤은 어떻다의 꼬리를 은으로 바꾼 것입니다. 바꾸다, 바꾼. 예문을 보겠습니다. 어떤 영화를 좋아해요? 저는 슬픈 영화를 좋아해요. 어떤 영화? 슬픈 영화. 영화가 어때요? 슬퍼요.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어떤 곳에서 살고 싶어요? 조용하고 공기가 좋은 곳에서 살고 싶어요. 어떤 곳? 조용한 곳. 공기가 좋은 곳. 조용하고 공기가 좋다. 조용하고 공기가 좋은 곳. 그곳은 어때요? 조용하고 공기가 좋아요. 문법 익히기. 1. 보기와 같이 쓰세요. 보기. 어떤 노래를 좋아해요? 빠른 노래를 좋아해요. 어떤 노래? 빠른 노래. 노래가 어때요? 노래가 빨라요. 1번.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좋아합니까? 맵다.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달다. 단 음식을 좋아해요. 시원하다. 시원한 음식을 좋아해요. 기름지다. 기름진 음식을 좋아해요.
2번. 서울은 어떤 도시예요? 예요라고 쓰지만 많은 한국 사람들이 에요라고 말합니다. 복잡하다, 복잡한 도시예요. 살기 좋다, 살기 좋은 도시예요. 인구가 많다, 인구가 많은 도시예요. 어떤 집에서 살고 싶어요? 크다, 큰 집에서 살고 싶어요. 마당이 넓다, 마당이 넓은 집에서 살고 싶어요. 겨울에도 따뜻하다, 겨울에도 따뜻한 집에서 살고 싶어요. 여름에도 시원하다. 여름에도 시원한 집에서 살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떤 집에서 살고 싶어요? 4번. 어떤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잘생기다. 잘생기다. 잘생긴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예쁘다. 예쁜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착하다. 착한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돈이 많다. 돈이 많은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건강하다. 건강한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